왜 나는 항상 좋은 사람인 척하느라 지칠까요? 착한 사람 콤플렉스에 대한 심리학적 이야기. 나는 왜 항상 좋은 사람처럼 보여야 한다는 압박 속에 살고 있을까요? 오늘도 누군가의 말에 억지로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던 당신. 하고 싶은 말은 삼키고 억울한데도 참고 무례한 말에도 괜찮아요 라고 웃어넘긴 당신. 그렇게 하루를 버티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왜 이렇게 지칠까? 스스로를 자책하게 되죠. 사실 그 이유는요, 당신이 나쁜 사람이 아니라 너무 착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착함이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심리적 방어기제에서 비롯되었다면 그건 당신 안의 깊은 외로움과 상처에서 나온 걸 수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나는 갈등을 싫어해요. 나는 그냥 조용히 넘어가는 게 편해요. 다른 사람 기분 나쁘게 하고 싶지 않아요. 내가 좀 손해보면 되지 뭐. 하지만 정말 그렇게 편해서 참는 걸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마음 한편에서는 늘 억울하고 외롭고 지쳐있죠. 왜냐면 그 안에는 나를 싫어하지 말아줘. 나를 버리지 말아줘. 라는 무의식적인 마음이 숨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배워왔어요. 예쁜 말 써야지 사랑받는다. 어른들 말에 거역하면 벌 받는다. 속상해도 참아야 한다. 화를 내면 나쁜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진짜 나보다 타인의 기대에 맞는 나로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도 그 습관은 계속 이어져요. 갈등을 피하고 거절을 못하고 좋은 사람처럼 보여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며 자신을 점점 지우게 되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도 늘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 속으론 괴로운데도 도와주는 척, 싫은 말도 못하고 그냥 웃으며 넘어가고 계시진 않나요? 그건요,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정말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신을 계속 지우며 살아가는 착함은 결국 자신을 다치게 만드는 독이 될 수 있어요. 좋은 사람이고 싶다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진짜 나를 억누르고 있다면 그건 이제 멈추셔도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착한 사람 콤플렉스라고 부릅니다. 그 핵심은 자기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에서 출발해요. 나를 사랑하지 못하니까 누군가에게 인정받아야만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착한 사람이라는 옷을 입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진짜 좋은 사람은요, 자신의 감정을 정직하게 바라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자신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눈물이 나셨다면 그건 당신의 마음이 얼마나 지쳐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는 그 착한 사람의 옷을 조금씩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에게 맞춰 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그 자체로 소중한 존재니까요. 조용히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나를 지켜줄 거야. 나는 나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될 거야. 이제 당신의 착한 마음은 타인을 위한 갑옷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담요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채널이 그런 당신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기를 바라며 저는 여기서 기다릴게요. 여러분, 혹시 비슷한 마음을 겪고 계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드릴게요. 앞으로도 당신 마음에 필요한 이야기 진심으로 다가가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마음을 이어가는 가장 큰 응원이 됩니다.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